여보세요.
전화하셨어요?
예, 안녕하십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네. <laughs>
<laughs> 별일 없죠?
예, 별일 없습니다.
나 이거 장수째 올라가는데 이십팔 톤 실었어요.
네. 네.
철판 십삼 미터짜리를.
네.
일단 오사공은 안 돼. <laughs> 볼보 오사공은 안 돼.
오사공은 안 돼? 아, 볼보 오사공을 땄어요?
땄지.
우와. 운전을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?
내가 그 전에, 아니요, 아니요. 으르렁 달기 전에, 어, 이거 보조 이씨유를 제가 삼백만 원 주고 달았어요.
네.
스카니아에서.
네.
달고 나서는 그것만 달았을 때는 내가 볼보 앞에 못 갔죠, 저희가.
네.
근데 으르렁 터보를 사월 십구일 날 달고 현재는 이십팔 톤 싣고 포항에서 이렇게 왔단 말이에요.
네.
팔십팔 도로를 해갖고 왔는데 지금 언덕길 길게 치고 죽기 아니면 살기로 가도 삼 점 오삼 나와.
네. 네. 네.
그리고 지금 어디야? 여 컨테이너 예, 스카니아 오사공 신형
네. 네.
사십짜리 하나 실었으니까 톤수는 나보다 적겠죠.
네.
훨씬 적겠지.
네.
아까 자가 오르막길에서 죽기 아니면 살기로 가더라고.
네.
그거 지금 추월하고 고-, 지나가고 있네요, 지금.
<laughs> 아니, 저기 연비는 스- 나한테 사진 보내준 게 사, 사 넘어간 거예요?
어제 내가 이십 톤을 실었어요.
예.
유리를. 이십 톤 싣고 내가 팔십팔 도로 타고 흥해까지 포항까지 가면
예.
어, 칠십팔 점 칠 리터인가 찍혔어.
네.
예전 같으면은 이렇게 안 나오죠. 한 구십오 리터, 백 리터 찍혀요.
예.
포항 가면 기본적으로.
연비, 연비도 많이 좋아졌네요, 이제.
예.
예. 사장님 사팔공이지?
또 이제 사팔, 사팔공이죠.
스카니아 사팔공.
십사 년식.
예. 예.
십사 년 여름식. 또 이제 요소수가 이십 리터 기준 잡고 왕복으로 침실했을 때 내가 한 이천팔백 킬로미터.
여름식. 이천팔백 킬로미터.
지금은 한 삼천팔백에서 한 사천 킬로미터.
요소수도 많이 덜 먹어졌네, 이제.
어, 지금 여기 제가 김제 가고 있단 말이에요.
네.
김제 가면은 이제 세 탕째 내려가니까, 어, 킬로수로 따지면 어디 보자. 이천삼백 킬로미터?
네.
이천삼백 킬로미터, 지금 한 이천이백 킬로미터 탔어요.
네.
아직도 백 퍼센트.
오, 그 차가 유난히 잘 되는 거 아니요? <laughs>
모르겠어요. 이제 내가 좋아갖고 동생 거 커민스도 사사공도 달아줬는데,
예. 예, 달았죠.
근데 커민스도 지금은 그것도 터보를 키워놨단 말입니다.
예.
내가 힘쓰는 거에 대해서는 돈을 안 아껴.
네. 어.
그리고 연비 있잖아요. 예.
네.
같은 연비에 힘만 쓰면 우리는 연비는 상관 안 해.
예.
힘만 쓰면 돼. 같은 연비에.
음. 운전이 좀 많이 편해졌겠습니다 그럼.
많이 편하죠.
<laughs>
인천 같은 데는 이런 데 가갖고 이십한 오 동 기준 잡으면 팔십 킬로미터로 다녀도 기하면서 갈 일이 팔십오 킬로미터로 다니면 그거 없어요.
예. 어.
그래서 봐, 이거 시멘트 벌크차인데 이게 몇 마력짜리냐 한번 볼랍니다. 나가 지나가면서. 요건 사팔공이라 안 되고, 저는 사팔공은 지금 현재 내 차하고 같이 다니면 에, 먼지도 못 맡죠.
<laughs> 예. 아. <laughs> 먼지도 못 맡아.
아, 먼지 못 맡아요. 내가 오늘 적게 실은 것도 아니고 일부러 내가 무거운 걸 실었어.
예.
무거운 거 실어봐야 뭐 돈 많이 준 거 아니니까 내가 안 실은데 오늘은 내가 한번 실어봤어요.
그렇죠. 예.
힘을 얼마나 쓴가.
예.
근데 진짜 힘 잘 쓰네.
예.
사장님 나한테 욕 안 먹어도 돼요.
<laughs> 욕 안 한다 했잖아 이제.
예전, <laughs> 어, 전남 구팔아에 일육육구.
네. 사장님 차 넘버가 뭐죠? 그 차 사진 있으면 같이 해서 올릴게요.
어, 그렇게 하십시오.
예. 리뷰 좀 쓸게요.
진짜 좋아.
예.
난 내 차는 내가 예전같이 돈이 많아갖고 차가 백 대가 있다.
<laughs> 예. 예.
나는 백 대를 지금 마음 같아서는 내가 줄 세워놓고 내가 달지.
음.
그럼 효과를 내 차가 유독 많이 봐서 그런가 어쩐가는 모르겠는데 진짜, 지-, 진짜 좋아요.
음. 스카니아 다 좋아요. 예.
이 정도 급이면 일단 볼보는 안 돼.
<laughs> 그 그 볼보 안 될 소리 하면 이제 볼보 많이 오겠네.
내가 내, 어?
볼보 많이 오겠어 인제.
뭐 어쩔 수 없죠. 뭐 여기서 그 언덕길 올라가다 보면은 기름값 아낀다고 탄력으로 올라가는 놈들도 있을, 있을 것이고, 또 죽기 아니면 살기로 나같이 올라가는 놈들도 있을 것이고, 근데 죽기 살기로 올라가는 놈들도 내가 지금 다 따고 올라가니까 이 차가 힘을 어마어마하게 쓴다는 얘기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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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안전운전이 최고입니다. 안전운전을 하세요.
일단 밟을 일이 없어요.
<laughs>
아, 진짜 욕 나와, 힘쓴 거. <laughs>
<laughs> 고맙습니다 사장님.
예, 예.
제가 전화 한번 드릴게요 또.
예.
네. <laughs>